뭐 꼭 왼손일 필요는 없지만 이렇게 쓰는 손이니까 이 손으로 이렇게 두 바퀴, 세 바퀴, 네 바퀴 해보세요.
응. 응. 다시 해볼까? 두 바퀴, 세 바퀴, 세 바퀴, 네 바퀴.
음, 한번 이렇게 돼야지. 이렇게.
이것도 뭐 <laughs> 혜진아 잘 돼?
너 그냥
어.
<laughs> 또 시작이야. 너랑 나랑 짝꿍하면은 응, 선생님 우리 저기 나우 쿠킹 이후에 음.
어. 왜, 왜 이렇게 하냐면 이제 여기다가
음.
어 집에 안 통할 것 같은데.
이제, 네, 가운데,
네.
음, 네, 거기다가 예, 이제
네, 됐어요, 선생님.
네. 잘 안 통하는데요.
요것들을 이제 꽃잎사귀 될 것들을
나는 안 통해.
음.
넣어보세요.
여기를 뚫어주시는
네, 자, 네,
아,
네, 뭐라고요?
조, 좋네요. 자, 요 가운데에다가 요렇게 하나 걸어볼까요?
네네.
하나를 넣어서 다른 양말목 하나를 넣어서 통과시켜서 요렇게 한번 잡아보실게요. 요렇게. 네, 좋습니다.
음. 어, 잘하고 있어?
음.
얘들아? 민호?
그렇죠. 지금 와 엄청 탄탄하게 됐네.
응.
타, 탄탄해 좋아요. 거기다가 얘 하나를 넣어보세요.
음.
어. 그래서 요렇게 한번 잡아보세요. 이렇게 지금 어 이렇게 돼서 요거를 하나 어, 자, 요렇게 음, 요렇게
이게 뭐 안 예쁠까요, 선생님? 괜찮아?
아니에요. 어차피 안 보이는 부분이라서 예, 괜찮습니다.
아, 그래요? 예. 아, 예.
이렇게 뒤에 거를 안, 앞으로 이렇게 통과시켜서 예, 너무 당기지는 말고 고, 그렇게
왜 안에 들라고?
네.
둘게요.
음.
음.
음. <laughs> 저기 집중력으로 가 계신 거 아니야, 선생님?
나는 감독, 이 친구는 코치.
응.
어, 좋아요. 네, 이제 네, 그렇게 해서 예, 방금 이렇게 됐던 것을 이렇게 하나 걸으셨죠?
응.
이렇게, 이렇게 뒤에, 뒤에 걸 앞으로 이렇게 걸어 볼게요. 이렇게. 예, 그렇죠. 예, 뒤에 거를 앞으로, 그렇죠. 해서 어, 잡아 빼세요.
음.
음, 그렇죠.
음.
어, 이렇게. 그런 식으로를 나머지도 네 개를 더 하면 돼요. 꽃 모양을. 예, 통과시킨 다음에, 예, 통과시킨 다음에 뒤에를 앞으로 이렇게 계속 해서, 예,
음. 둘, 셋, 넷. 응? <laughs>
다시 한 번만 해주세요.
예. 지금 있지.
음.
아까 첫, 첫 번째 뺐으면 두 번째 것도 가운데 고리, 제일 처음 가운데 네 개 고리에다가 넣어서, 예, 이렇게 요런 꽃잎이 다섯 개야지 되니까 아까 이렇게 하셨거든요.
또 한 번 더 꼽아서, 아, 네네네. 음.
그 다음에 다른 것도, 아, 선생님, 어, 지금 이렇게 하시면은, 아, 요걸로 말고 다 분홍색으로.
음. 음.
분홍색을.
예,
네, 이렇게 해도 돼요.
아, 네,
네,
음.
이해했어요.
예, 맞아요. 그렇게 되는 거를 친구도, 어, 네 개, 네 개를 더하면 돼요.
아, 근데 이거 좀 갑자기, 음. 다 안에 넣고.
아, 잠깐만. 그럼 색깔이 다르게 해야 되네.
그럼, 어, 아니요, 또 그거는, 어, 그렇게 해서, 음, 하면 돼요.
음.
그냥.
자, 보세요. 자, 어.
이거 아니야? 본 거 같지?
자, 지금 여기다가, 음, 잘 했고, 잘, 잘 했고, 자, 여기다가 넣어보세요.
아, 네. 음. 음.
네, 네 겹이냐, 다섯 겹이냐. 엄청 땡땡한 거 보니까 다섯 겹을 했구먼은 아니고 다섯 겹, 다섯 겹이네요.
꽃잎이 선생님 다섯 개 해야 된다는 거죠.
하나, 네, 꽃잎이 다섯 개. 네, 다섯 겹을 해서 친구가 네 겹으로 내가 고쳐줬거든요.
음.
넣고 이렇게 빼고 그거를 또 넣어보세요.
어, 이- 이쁘다.
여기다가 넣는 것까지 한번 내가 올게요.
수진아, 너는 왜 이렇게 탄탄하고 예뻐? 선생님 이게 엉성하지?
이렇게요?
응.
어, 맞아요. 자, 건너편에 있구나.
이게 맞나요?
네, 맞아요. 너무 뗀뗀하게 하고 이따 꽃이 헐거워가지고 너무 당기지는 말아주세요. 그냥 거는 정도로.
응.
예, 맞습니다. 예, 여기까지 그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응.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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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정하게 나와야 되는 거죠.
선생님처럼 다섯 개, 네, 일정하게 이렇게 다섯 개 되면 돼요. 됐어요. 넣고 어느, 어느 것이 어느 것인가?
확인 또 받아야겠는데, 선생님도? 응, 응.
이거 이것이면은 자, 봅시다. 이게 이거랑 같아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게 이거랑 같게 되려면은
어떻게 너 잘하는 것 같은데.
선생님 잘하시네요.
아니야. 사실 지금 엉성이가 지금 이렇게 될까요?
자, 다섯 개 다 했어요. 어, 선생님 맞습니다.
예, 예. 아, 됐어.
예, 그렇게 해서 다른 친구들 다 될 때까지
예, 예.
아, 그래.
어.
기다릴게요.
잠깐만, 나도 좀 하고.
예.
민우야, 찬이 화이팅! 음, 화이팅 하자.
파이팅.
음.
파이팅.
네.
자, 난 어디 하고 있어? 자, 뒤에 게 셋.
네.
네, 금방 하겠네요.
음.
친구들 금방 해서.
까먹을 것 같아서 사진 하나 찍어놔야겠는데.
네. 네.
<laughs> 중간 과정이 기억 안 날 것 같아, 나중에. 음.
아,
어. 되고 있어요? 친구 다섯 개 다 했, 세 개.
음.
다섯 개 다 했네? 어. 자, 이럴 적에 보면 지금 뭐가 다를까요? 어. 갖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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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고. 안 같은데? 지금 뭐가 다르죠? 친구가 갔을 때. 다 같은 방향, 같은 방향으로 올라와야 돼요.
음. 아, 이거 여기까지만, 이 정도의 수준이면 할만할 것 같은데.
그죠? 내 뒤, 앞이 뒤로 가야 돼요.
그죠? 어, 이 정도까지면.
예, 앞에 고쳐주세요.
수진아 할 수 있겠지? 이 정도면. 그래, 그래. 어.
음.
어.
다음 주에 우리 기억해야 되는데. <laughs> 그게 제일 무서워서, 선생님 지금. 예, 예. 음.
네.